안녕하세요. 오월 십육일 이제 코인 좀 보면, 일단 제가 오늘 분석드릴 코인이 시바이누, 더그래프, 도지코인, 아이큐 이렇게 네 종목 있거든요. 근데 일단 더그래프 같은 경우에는, 아니 더그래프래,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계속 이제 이 일 전에, 그러니까 상승하기 직전에도 이 자리에서 분석을 해드렸던 코인인데, 밑으로 하락할 자리보다 위로 먹을 자리가 더 많다고 제가 분명 말씀을 해드렸던 코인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 저도 계속 들고 있다고 했고, 지금 이제 수익 전환이 됐어요. 어제 이후로 수익 전환이 됐고, 어, 그 어쨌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위로 이제 지금은 이제 먹을 구간이 좀 줄었겠죠. 지금 어쨌든 많이 올랐으니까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으니까. 그래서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삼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좀 지금 신규로 매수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지금 사도 돼요. 이게 왜냐면 그 육십, 그 구름 따단 육십일선 기준으로 양음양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오늘 이제 다만 이제 거래량이 좀 줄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조정은 나올 수 있으나, 지금 하락 추세가 돌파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목표가는 영 점 영삼, 영 점 영삼팔사 요 자리까지 이제 뭐 매도가를 좀 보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가져간다 그러면 여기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높은 확률로 상승을 할 수 있고요. 여기서 이제 돌파 나와준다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완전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큰 그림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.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나, 지금 자리는 무서워할 필요가 없고요. 사실 이제 살라면 요 자리에서 사, 사는 게 맞았거든요. 여기가 제일 안전했죠. 요 자리나 요 자리나. 근데 뭐 안 집어드린 것도 아니고 제가 영상에서 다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은 제 유튜브를 계속 보셨다고 한다면 이제 시바이누나 도지코인, 밈코인은 잘 잡아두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걸 어쨌든 추적을 해보면 지금 자리는 계속 들고 가셔야 되고, 뭐 오늘 이제 굳이 익절할 필요 없고요. 내일이나 모레까지 해서 뭐 다음 주까지 가져가셔도 돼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 이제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크게 수익 홀딩 하셔도 된다. 그래서 이거는 좀 수익 홀딩 하는 좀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으로 알아보면 이제 도지코인이거든요. 같은 밈코인이니까 먼저 또 분석을 할게요. 일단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지금 자리에서 제가 이거 이제 조금 분석해 드렸을 때 뭐라고 했냐면, 이 자리에서 이게 그 이건 일단 지워두고 이거를 먼저 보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헤드앤숄더 이후에 주가가 큰 하락하던 추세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세를 바꿨다라고 제가 오월 십삼일 날 그 텔레그램 방에다가 적어놨고요. 그 이후에 지금 주가가 추세를 도-, 전환을 하고 있는 과정인데, 제가 이거는 왜 그러는 거냐면, 자 보세요. 이게 지금 요걸 놓고 봤을 때 여기서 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삼월 달까지 고점이 나왔잖아요. 고점이 나왔고 일 파와 이 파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삼 파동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헤드앤숄더가 나와서 주가가 하락을 했고, 그러면 일 파, 이 파 이후에 눌림목을 줬다가 이 자리에서 삼 파가 나오는 중이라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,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약에 이게 삼 파가 진행이 될 수 있는 구간이면요, 최소 전고점 이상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코인 중에서 페페코인이라고 있잖아요. 페페코인처럼 지금 페페코인이 전고점을 제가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자 보면은 페페코인처럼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구간이에요. 도지코인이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지금 뭐 페페코인도 보시면 똑같아요. 도지코인 제가 분석드리는 거랑 요런 하락 추세를 보시면 지금 여기서 헤드앤숄더가 나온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했고, 얘는 이제 일 파, 이 파 그런 게 없이 일 파동 나오고 주가가 하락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재차 이 파동이 나오는 거잖아요. 그렇게 되면 파동이 새로운 게 나온다고 했을 때 전고점을 돌파하는 파동이 나올 수 있고, 지금 이제 도지코인이 뭐 페페 요 정도 되는 자리가 되는 거죠. 요 정도 되는 자리가 지금 보시면 요렇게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봉상에서도 구름대 하단 구간이고 하니까 저점 추세도 이렇게 드러나 올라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매수 드렸을 때도 시바이누랑 똑같은 날 드렸어요. 십삼 일 날 분석해 드렸고, 뭐 십사 일 날 뭐 영상 이렇게 올린 것 같은데, 어쨌든 지금 뭐 올리고 나서 한 십 퍼센트 이상 큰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. 지금 자리에서 구름대 하단 구간에서 육십일선 자리를 돌파한다 그러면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일 차로는 이백사십 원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, 만약에 이게 진짜 새로운 파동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삼백 원 이상, 삼백 원 이상, 삼백육십 원 이상 보실 수 있는 구간입니다. 그래서 어, 도지코인도 조금 집중 있게 아직도 지금 매수 구간에 와 있으니까 이거는 현재가부터 이백팔십 원까지 저는 분할로 매수 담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종목으로 이제 새로운 거를 한번 좀 분석을 해보면 더그래프랑 아이큐거든요. 이 두 종목을 제가 왜 가지고 왔냐면 에이아이 코인이에요. 에이아이 코인인데 이게 더그래프도 지금 여기 에이아이에 있고 그 다음에 아이큐도 이렇게 있는데, 이게 지금 어쨌든 에, 그 엔비디아, 나스닥의 엔비디아가 막 올라가면서 이제 에이아이 코인들이 부각을 좀 받았잖아요. 근데 어제 이제 그 씨피아이 물가지표가 좀 굉장히, 굉장히 좀 좋게 나오면서 나스닥이 지금 신고점을 갔단 말이에요. 신고점을 갔고, 어쨌든 이 에이아이라는 이슈가 좀 한 번에 이렇게 꺼질 만한 이슈는 아니고 지금까지 어쨌든 조정을 좀 잘 받아왔기 때문에 지금 더그래프도 보면은 주봉이 너무 이뻐요. <clears throat> 지금 주봉 보시면 시세를 낸 이후에 보시면 얘도 똑같아요. 일 파 나오고 눌림목 줬다 이 파 나오고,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주봉의 이십일선자를 지지를 해주고 있는 구간이고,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면 <clears throat> 주봉상에서 이십일선 자리를 지금 한 오, 육, 오 주, 오 주, 육 주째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하락한 만큼의 지금 옆으로 횡보하는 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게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못해도 오백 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. 음, 지금 자리에서 오백 원이면 지금 시장가로 사도 한 이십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시장가로 사면 안 되겠죠. 어, 그러니까 좀 내려오면 이거는 분할 매수를 들어가면 되고, 어, 제 생각에는 한 사백 원 정도? 사백 원 정도에 사면 베스트인데, 뭐 주, 줄까요? 지금 어쨌든 비트가 상승을 하면서 이더리움이 이티에프 승인 안 된다 뭐 그런 이제 이슈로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체결되고 이렇게 올라가면 좀 좋을 것 같은데, 뭐 각설하고 오천 원까지, 아 오천 원이래, 오백 원까지는 무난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뭐 이 자리에서 이게 헤드, 역헤드앤숄더처럼 보이기도 하고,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지금 구간이 박스권으로 완전 저점 구간은 아니겠지만, 그러니까 뭐 삼백 원처럼 이렇게 발바닥 각질 구간은 아니겠지만 지금 자리가 이제 반전이 나올 수 있는 추세 전환이 될 수 있는 자리고요. 지금 크게 봤을 때 이 고점에서부터 선을 하나 그어보면 하락 추세가 지금 돌파를 하고 있는 과정이거든요. 돌파가 된 거고요, 확실하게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음, 사백 원, 사백 원까지 분할 매수 하시면서 목표가 오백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아이큐라고 하는 종목인데, 아이큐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봉이 좀 이쁘더라고요. 주봉을 보시면 계속 이십일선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고, 이렇게 지금 쌍바닥의 관점으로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. 다음 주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고, 상승 나온다 그러면 십육 원에서 이거는 전고점 이십 원까지도 갈 수 있는 구간이고요. 뭐 이게 상폐만 안 당하면 이라는 존재가 붙겠지만, 왜냐면 지금 <clears throat> 유월 달에 그 여러분들 뭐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유월 달에 민주당, 민주당에서 낸다 그랬나, 이게 뭐 정부 부처에서 낸다 그랬나, 제가 그 뉴스를 좀 정확하게 저도 이제 흘려가면서 본 거라서 기억이 잘 안, 백 퍼센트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, 그 가상자산의 상폐 기준을 발표한다고 하더라고요. 가상자산 상폐 기준을 발표를 좀 한다고 해서 이게 지금 뭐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이게 금융당국에서 상폐 기준을 존, 그 공개를 하겠다라는 뉴스를 제가 정확하게 봤었는데, 이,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뉴스들을 좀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고요. 음, 어쨌든 지금 뭐 상폐만 안 당하면 뭐 기준 뭐 전제하에 말씀드리겠지만, 아이큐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 요 이십삼 원까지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고요. 전고점을 넘어가지고 저는 이거 사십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앞전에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나서 눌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아이큐라는 종목을 좀 보시면 주봉을 좀 볼게요. 주봉상에서 이게 한 번의 상승이 있었고 그 다음에 N자 상승이 반등이 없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, 그리고 여기 매물대가 없어요. 만약에 여기서 뭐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그 엔비디아의 출장을 긴급하게 갔다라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뜨고 있더라고요. 그거는 저도 오늘 본 것 같은데 그건 오늘 봤어요, 정확하게. 그 삼성전자, 엔디, 엔비디아. 그래서 오늘 이제 출장을 뭐 그 소자 그 디램 때문에 뭐 이런 뉴스들이 좀 있었는데, 그래가지고 좀 이런 뉴스들 때문에 급파했다 뭐 이런 뉴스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사실 이런 뉴스들이 막 수-, 부각을 받으면서 나, 미장에 이제 엔비디아도 크게 급등을 했고, 우리나라에 지금 오늘 뭐 피씨비 관련주들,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주들 완전 폭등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되면 사실 아이큐도 저는 <laughs> 전고점 넘는 거 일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제 항상 기준은 동일하죠. 상폐만 안 당한다면. 만약에 유월 달에 뭐 상폐되는 기준을 발표했는데 아이큐가 딱 맞는 뭐 그런 이제 회사면 갑자기 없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. 근데 제 생각에 그럴 가능성은 적고요. 이 종목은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, 주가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고점에서도 매물들이 별로 없고, 이거는 이 앞에 사실 시체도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시체라고 하는 매물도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제가 볼 때는 엄청 괜찮은 종목인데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매집, 매집은 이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계속 터지면서 상승을 좀 했기 때문에, 음, 제 생각에는 만약에 진짜 찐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, 음, 못해도 사십 원? 사십 원까지는 지금 자리에서 한 세 배, 네 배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지 않을까? 솔직히 기대를 좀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뭐 어제 오늘 좀 일 차 매수를 좀 했고요. 그래서 좀 조정 나올 때마다 좀 분할 매수로 좀 가져가 볼 좀 그런 이제 코인 중에 하나예요. 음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시바이누랑 도지코인 좀 분석해드리면서 아이큐랑 더그래프 에이아이 코인 위주로 좀 더 한 번 더 분석을 해드렸는데, 일단 제가 뭐 제 유튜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좋은 수익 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이제 유료 리딩이나 이런 거는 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뭐 참고하셔가지고 뭐 더 궁금한 종목이나 뭐 아니면 더 뭐 자세히 코인에 대해서 알고 싶은 내용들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어 성심성의껏 아는 범위 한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